수험생 여러분, 할 것이 정말 많으시죠? 공부, 일, 육아 등등. 저는 오늘 이것만 잘해도 합격이 보인다, 수험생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 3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고 이번 영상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참좋은부동산TV입니다. 수험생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 3가지. 첫 번째 방법, 여러분은 수험생의 신분이 되었다는 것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총각이 유부남이 되면 생활 패턴이 달라지듯이 수험생일 때는 생활 패턴도 다르게 가지셔야 합니다. 수험생 신분이 아니었을 때는 친구도 만나고 술도 한잔하면서 하루를 보내셨을 테지만 수험생 신분이 되는 순간 그런 생활은 바이바이. 특히 일이나 육아 등을 병행해야 해서 공부를 전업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하루 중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공부 시간이라고 딱 못을 박아놓고 준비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이게 어렵다는 것을 저도 정말 잘 알아요. 저도 일과 병행을 했으니까요. 그치만 이게 어려워서 지키지 못하더라도 이것을 인지하고 있는 것과 망각하고 있는 것은 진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수험생의 신분을 절대 망각하지 마세요. 앞으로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술 먹자, 밥 먹자 이렇게 전화 왔을 때 단호하게 수험생의 흐름을 깨지마 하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친구가 뭐 속상해해도 그거는 나중에 저희가 풀어주면 될 일이고, 일단 지금 우리 공부 시간은 지나가면 절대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다시 1년을 더 해야 될지도 몰라요. 그것은 누구도 보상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나 스스로 끊임없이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한 번에 깨진 흐름이 4, 5일은 갑니다. 자, 두 번째 방법. 대한민국 어느 수험생에게나 찾아오는 바로 그분, 슬럼프. 슬럼프를 정중히 돌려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부 중 슬럼프는 더욱 공부로 이겨내세요. 슬럼프는 무조건 99.9% 옵니다. 공부가 체질이신 분들도 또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도 슬럼프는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독서실에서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친구들이 우리에게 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말 듣고서 쉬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러면 쉬지도 말라는 겁니까? 그게 아니고 쉼도 수험생일 때는 규칙적이게 딱 정해놓은 시간에 쉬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일과가 아침에 기상하고 식사를 하고 공부하고 쉬고 이렇게 쳇바퀴처럼 사이클로 돌아가줘야 하는데, 슬럼프 중에 쉼은 흐름을 깨기 때문에 다시 쳇바퀴에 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 슬럼프라는 것이 쳇바퀴 타다가 잠시 발이 꼬이는 것뿐인데, 이때 쉬어야 하는 것이 아니고 더욱더 쳇바퀴를 다시 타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슬럼프는 더욱 열심히 공부로 이겨내세요. 이것이 정말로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 어쩌면 이것이 가장 수험생분들에게 중요한 마음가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합격한 내 자신의 모습을 끊임없이 상상하고 그리세요. 매 순간순간마다 떠올리세요. 이것에 대해선 제가 길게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합격 후에 자격증 받는 순간 모든 수험기간의 고생이 상쇄됩니다. 지금 노력하고 계시는 이 시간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합격증으로 보상받으세요. 지금까지 수험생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 3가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고 앞으로 유튜브 공인중개사 이야기 많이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성장하는 모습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